안녕하세요. 티티비티 원장 한상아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덴붓의 메이크업 아티스트 엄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티티비티 매장이 아닌 여기 청담동 헤어 토탈 살롱에 와 있는데요. 아이돌과 배우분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 이 청담동 헤어샵에서 사연자를 모셨어요. 궁금하신가요?
지금 사진도 못 봤고 지금 상상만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무 만나보고 싶어요.
<laughs> 아, 예. 네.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Let's go! 저희 첫 번째 챌린지의 주인공이시죠. 현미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신현비라고 합니다.
어떤 고민이 있으셔가지고 저희를 찾아오게 됐는지.
좀 얼굴이 크다고 생각을 해서 메이크업이랑 헤어스타일링으로 커버가 가능할지 궁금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아이돌에 관심이 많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요?
청담동에 있는 비덴붓에 와 있는데 어떻게 하기로 했죠?
일단은 정말 이제 저희 아이돌이 정말 많이 다니거든요.
<laughs>
남자 아이돌에서부터 여자 아이돌 분들까지 많이 다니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하는 블링 블링 메이크업 한번 심어주려고 해요. 거기 안에서 컴플렉스라고 생각했던 얼굴에 대한 윤곽들 이런 걸 확실히 잡아서 한번 해봐 드릴게요.
메이크업을 전체적으로 하고 헤어를 체인지하도록 진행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느낌 봤었을 때 뮤트톤으로 메이크업을 하면 세련돼 보이고 블링 블링함을 줘도 이질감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뮤트톤은 뭐예요?
뮤트. 빨주노초 파남보 모든 컬러에서 회색깔이 한 방울 섞여서 탁한 뮤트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분위기 있는. 우리가 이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런 잔털들을 제거하는 이유는 타인의 시선에는 이런 잔털이나 단점들이 먼저 보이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을 없애야 돼요. 깨끗하게 정리를 합니다. 평상시에도 이너 케어를 잘하면서 커버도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하면은 텁텁해 보이잖아요.
네.
부분 커버를 해야 되고 일단 그 열이 되게 많아요. 메이크업 전에 녹차 팩으로 열기를 조금 잡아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이제 contour 베이스 시작을 할 건데 저는 처음 파운데이션 하기 전에 어두운 BB로 윤곽을 잡을 거예요. 차라리 처음부터 어둡게 가는 거죠. 그러면 윤곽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확실하게 잡히거든요.
음,
내가 소멸되어 보였으면 하는 부분 먼저 쉐이드를 잡는 거예요. 모공이 조금 이제 커버가 되고 파운데이션으로는 전체적으로 유지각을 잡아둘 거예요.
그럼 지금 순서가 BB 먼저 올리고 파운데이션 올리고 이렇게인가?
파운데이션. 마지막에 파우더는 정말 마지막에 이제 할 거예요.
마지막에?
음.
우리가 유분이 올라오면 안 이쁜 부분이 얼굴에 있어요. 그게 바로 팔자주름 위에 부분. 여기가 유분지면 얼굴이 부어 보여요. 파우더의 제형이 유분이 올라올 시간을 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파우더는 맨 마지막에. 어울리는 톤으로 이제 섀도우나 이런 윤곽을 잡고 블링 블링한 거는 눈 밑에 애교살로 거기만 줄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세련되고 간결한 아이돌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섀도우 할 때 기본 톤, 메인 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톤에 할애하는 시간을 조금 많이 주면 좋아요. 그러면 메이크업이 되게 고급스러워지고 눈의 음영도 깊이감이 되게 세련돼져요. 기본 한 톤 잡은 다음에 애교살을 확실히 잡아두면요, 번짐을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 얼굴도 작아 보이고요. 그리고 아이라인으로 엣지를 줄 거예요. 이 라인을 뺨으로 인해서 시선이 또 분산이 되면서 여기에 디자인이 들어가면 커트가 되는 거예요. 점막을 채우면 눈이 더 작아져요. 점막 안 채우고 점막 윗선으로 빼줘야 시선이 이렇게 확장이 되겠죠. 점막을 채우면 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선이. 윤곽을 최대한 빼줘야 돼요. 딥한 컬러의 라인 포인트 섀도우로 속눈썹이 난 쪽 있죠? 난 부분 사이사이로 이 아이를 메꿔주면 아이라인을 안 그려도 돼요. 평상시에 속눈썹 붙여본 적 있어요? 아니요. 오늘은 붙일 거예요. 완전 센 걸로. 내 속눈썹이 조금 더 컬링이 좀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게 전 불고데 이용하거든요. 스스로가 라운딩 질 수 있게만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뷰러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뷰러를 찝으면 어쨌든간 망가지거든요. 너무 싫어서 저는 불고데를 어느 순간부터 더 애용하게 되더라고요. 지그시 올리는 거예요. 마스카라 하듯이. 그런 분들은 옆선에서 봤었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간 정도가 제일 예뻐요. 속눈썹도 답답하지 않게 하려면 살짝 위 언저리로 붙여서 좀 더 눈이 확장돼 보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 눈 사이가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기보다는 중간에서 시작해서 위로 펴트려 줘야 돼요. 그래야 이마가 짧아지면서 여기 제 면적을 확보할 수 있죠. 얼굴 디자인도 잘 보면서 메이크업을 해야 돼요. 브로우 섀도우로 윤곽을 좀 잡아놓고 결은 펜슬로 잡을 거예요. 헤어에서 보이는 컬러들? 친구는 메이크업을 정성 들여서 한번 해봐요. 너무 잘 어울려. 아까 contour했던 부분, 어두운 비비했던 부분에 한 번 더 픽싱을 주는 거예요. 점점 짙어졌다가 옅어질 수 있도록 턱선 확실하게 좀 잡아주고, 립밤을 한번 이제 걷어내는 거예요. 이제 외곽 정돈. 친구는 약간 힙해야 예뻐서 오렌지 컬러 쓴다 그러면 너무 뻔해요. MLBB로 무난하고 세련되게. 섀도우는 좀 여기 눈두덩이 조금 좁은 편이기 때문에 좀 화사한 거 써야 돼 또. 그 포인트만 잘 잡으면 엄청 간결하면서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서 얼굴의 윤곽을 좀 파악을 잘하고 컬러군만 잘 파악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아이돌 하면 글리터 빼놓을 수 없죠. 이런 걸 먼저 한 다음에 쿨 톤이 어울려요. 자연스럽게 흐르는 정도로 해서
너무 예쁘다.
예뻐졌어.
메이크업에 이어서 헤어도 해보겠습니다. 메이크업은 만족하시나요?
네, 완전이요.
<laughs> 우리 지금 메이크업을 뮤트톤의 아이돌 메이크업을 했다면은 헤어는 좀 공기감이 들어가 있는 스타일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론기를 선택할 때 기준이 있다고 하면은 조금 굵은 걸로 사용을 해주시고 뒤에 있는 머리를 가지고 올 때 C컬을 맨 처음에 넣어주고 1초, 2초, 3초 식힌 다음에 따뜻하다고 느껴질 정도의 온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빼주시면은 끝에 이렇게 C컬이 걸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안쪽에서 물결을 들어가는 거예요. 한번 찝어주고 식혀준 다음에 이 부분을 위쪽으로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은 앞에서 봤을 때 머리가 이제 쏟아지는 부분들이 형성이 돼요. 사이드로 지금 제가 들어가고 있는데 사이드 들어갈 때는 똑같이 머리를 C컬을 먼저 넣어준 다음에 중간중간에 릿지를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고 안쪽에 컬을 이렇게 물결을 한번 넣어주시고 1초, 2초, 3초 식혀주셔야 돼요. 유리잔 생각해보면 좋을 텐데 후 불어가지고 모양을 딱 만들어주고 식혀주는 과정에서 모양이 딱 나오는 거거든요. 머리카락도 똑같아요. 겉에 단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는데 웨이브를 넣지 말고 뒤쪽으로 한 바퀴 반 굴렸다가 바로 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손빗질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뒤쪽 방향으로 돌려서 지금 우리 현빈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이마 라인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휘어져 있어요. 휘는 걸 잡으려고 하면은 첫 번째 분무기를 손에다가 뿌려주시고 앞쪽에다가 살살살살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반대쪽 방향으로 바람을 통해서 말릴 거예요. 뿌리 자체가 뒤집어졌던 게 가운데로 오거든요. 두 등분을 나눈다는 생각을 가지고 앞머리를 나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핀셋이 있으면 위에다 꽂아놓고 위에도 모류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을 수 있거든요. 손끝에다가 머리 분무를 이렇게 해주시고 손에 남아있는 열과 이 물기로 한 번 더 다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이 앞머리 방향감이 가운데로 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드라이를 하냐면은 이 롤 브러쉬로 머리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굴려줄 거고, 두 번째 포인트는 이렇게 가지고 와서 사이드 쪽에 있는 부분을 앞쪽 방향으로 조금 쏟아낸다는 느낌을 가지고 턱선 라인까지 보완될 수 있게끔 쉐입을 잡을 거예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top 쪽에 있는 자연스러운 볼륨인데 이때 가르마 방향을 1cm만 옮겨줘도 볼륨감이 예쁘게 살거든요. 이 가르마 쉐입을 약간의 사선으로 중간을 돌려준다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 자체를 올려주는 거예요. 시선 자체가 가운데 부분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볼륨이 이만큼만 살아도 예쁘거든요. 이 상태에서 드라이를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모양 잡아주시고 옆머리가 길게끔만 빠져있거든요. 이 라인을 애교머리 한 꼬집이랑 사이드 뱅 라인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 긴 부분 자체를 사이드 쪽으로 흘릴 수 있도록 옆에 라인을 만들 거고요. 딱 턱선 라인에 맞춰서 이 광대에서 턱선 라인까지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게끔 잘라서 옆으로 다 넘길 거예요. 저희 헤어 메이크업 챌린지를 통해서 완성시켰는데 만족하시나요?
너무 만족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오늘 지워야 되나 싶을 정도고 머리도 감아야 되나?
<laughs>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헤어 메이크업에 포인트가 있다면 한번 찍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엄 부원장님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늘 메이크업은 아이돌 메이크업인데 뮤트톤이 어울릴 것 같아서 뮤트톤의 아이돌 메이크업을 했어요. 블링 블링하지만 절제된 뮤트톤의 아이돌 메이크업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헤어도 얼굴형이 지금 장방형이지만 이 얼굴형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조금 목선이라든지 이마선이라든지 좀 열려 보일 수 있게끔 헤어를 연출했고요. 이제 앞으로 저희가 헤어 메이크업 챌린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날 텐데 많은 변화를 꿈꾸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사연을 저희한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만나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왕.
거울로도 한번 찍을까?
하나, 하나, 둘, 셋.
<laughs>